안녕. 오늘 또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호가니. 네, 1교시 이제 마치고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원래 오늘부터 학식 투어 해서 학식 다 부시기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학식 11시부터 다른 게 다 연다고 해서 오늘은 그냥 순두부나 뭐있지 맨날 나오는 거 우거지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순두부찌개네요. 말도 안 돼. 개망했다. 뜨거워. 학식 중에 즉석 철판 떡볶이입니다. 일단 탄수화물 비중은 나쁘지 않은데 단백질이 확연히 적긴 하네요. 이제 떡볶이 먹고 나와서 다음 수업 가고 있는 길입니다. 떡볶이 맛은 2,500원 치고는 괜춘인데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laughs> 탄수화물만 잔뜩이라 아마 안 먹을 것 같습니다. 다시는. 운동을 가기 위한 선택. 이제 운동도 마치고 다음 수업 가는 길입니다. 씻고. 오늘 체스트 데이로 가슴 했는데 드디어 100을 들었습니다. 드디어 들었어요. 100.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러면 스쿼트랑 데드만 이제 150씩만 들어주면 이제 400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음 수업 가고 있고, 수업 끝나고 오늘 농구 학교 내에서 시합이 있어서 그거 시합하고 집에 갈 것 같습니다.
Alexei Alexandrovich, forgive me, but you are too tolerant. Your wife.
Oh, is this about my wife?
그러면 이제 뭐 과자 같은 거 하나 집어서 이렇게 주면서 그럼 걔가 어떻게 하겠어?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학교 가고 있고, 지금 학교 가서 채플 듣고 수업이 늦게 시작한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바로 수업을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운동은 어제 가슴 해줬으니까 오늘 스쿼트를 이제 다시 기록을 향해 달려가야죠. 원래 이제 4월이 끝났으니까 이제 <coughs> 400을 맞출 수 있을 만큼 중량을 쳐야겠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스쿼트 140의 벽을 넘었네요. 145도 사실 할만했는데 약간 어제 농구를 좀 빡세게 한 게 오늘 실패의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달에 한 10kg씩만 쭉쭉 올리면 금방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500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음 수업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에 빌렸던 책 반납하고 그다음 저녁 먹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정말 바쁘네요, 인생이. 삼겹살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일이고 아침에 삼겹살 먹고 나왔습니다. 집에 아직 삼겹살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학교 가는 길이고 수업하고 밥 먹고 수업하고 오늘은 운동을 못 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5월 1일이라 5월부터 <coughs> 영어 공부 좀 하려고 영어 학원 토플 학원을 등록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가야 돼서 아마 운동은 오늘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가라아게동입니다. 네, 점심을 먹고 나왔습니다. 점심은 학관에서 먹었고, 원래 이제 학관에 있는 음식을 다 먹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학식이 어떤지 볼 예정인데, 오늘은 어디더라? 여기 학관 오른쪽에 있는 데서 치킨 가라아게동 먹었습니다. 맛은 솔직히 말해 고기가 너무 부족했고요. 맛은 전체적으로 담백해서 되게 깔끔한 맛으로 저는 좋았습니다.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근데 아무래도 단백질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시 재구매 의사는 약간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뭘로 먹는 거야?
원래 임대 재생산에는 이 새끼.
아, 리얼 개일창.
그의 높은 이상에도 불구하고 톨스토이는 폭음을 하고 거리의 여자들과 잠을 자며 노름에 빠져들었다.
오늘 첫 수업이라 아마 좀 OT 이런 거 해서 빨리 끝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 토플 영어 공부 진짜 하기 싫어요. 으.
보장반에 이제 <laughs> 그 연관이 있는 날짜들인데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오늘은 벌써 목요일입니다. 지금은 학교 가고 있고 아침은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아침에 수업 빨리 갔다가 점심 먹고 오늘 바로 운동하고 또 다시 수업 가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업이 점수 확인만 하고 끝나서 지금 빨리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학관이 원래 11시부터 밥을 주는데 오늘 그냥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딱 학관에 <laughs> 밥이 안 하는 시간에 겹쳐가지고 일단 얼른 운동해야 되니까 빨리 나가서 빨리 먹고 운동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운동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데드리프트 했는데 155, 155, 이번 주 155입니다. 원래 160까지 해야 이번 주 원래 4월 목표였던 400을 딱 달성할 수 있을 텐데 중간에 여기 학교 헬스장에 있는 벨트가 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위험하다 싶어서 그냥 155에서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총 합계가 이제 그럼 395인가요? 원래 4월 목표였던 400에 약간 미달되긴 했으나 그래도 근접했으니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제 마지막 수업까지 끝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맥주 한잔 하고 싶어서 친구들 <laughs> 구해보는데 다 미팅 나간다 그래가지고 쉽지 않네요. 그래서 지금 그나마 시간 나는 동기 하나 있다 그래가지고 같이 밥 먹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뭐 먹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원래 오늘.